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6월 25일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! 오늘은 춘천마라톤 신청이 있는 날입니다. 저번에 서울 동아마라톤 신청할 때 보니까 사이트가 원활하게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에도 춘천마라톤 신청하는 데는 큰 무리 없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여러분은 어떻게 신청 잘 하셨습니까? 저는 아직까지 고민이긴 합니다. 그냥 동네에서 10km 뛰어야 되나 이렇게 지금 고민 중이라서 신청할 때까지 아마 고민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패션은 빨간색 모자와 빨간색 루디 선글라스 스프린실드 에어 제품과 언더아머 민소매 2X large 제품입니다. 제가 민소매 몇 개 있는데 92kg인 헤비러너인 제가 입어도 민망하지 않은 민소매 또는 싱글렛 몇 개를 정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잠깐 보고 오시죠. 뿅! 나이키 제품입니다. 싱글렛. 아디다스 아디제로 싱글렛입니다. 언더아머 민소매입니다. 처음에 이게 싱글렛인 줄 알고 샀다가 제 구독자님께서 그거는 singlet이 아니라고 singlet 다시 사라고 해서 제대로 된 singlet을 구매를 했어요. 그래도 이거 되게 요새 제가 잘 입고 있는 나시입니다. 민소매 언더아머 singlet입니다.
이상 짤막한 민소매 또는 싱글렛의 정보였습니다. 돌아올 때는 이렇게 그늘진 곳에서 running 가능하거든요. 요 구간 뛸 때는 진짜 시원합니다. 역시 인생은 오르막만 있지 않고 항상 힘들면 쉬운 길이 있고 쉬우면 또 힘든 일이 있고 반복적인 일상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너무 안 된다고 처져 있지 말고 잘 된다고 기분 좋아하지 말고 적당한 텐션 유지해서 하루하루 살아갑시다. 화이팅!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그늘진 곳에서 running을 하면 그래도 기분 좋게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